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구월 일일입니다. 구월 일일. 담 넘어 밭, 담 넘어 밭은 지금 현재 싹 갈아엎었습니다. 배추심을 내나 보네. 벼는 이삭이 좀 여물었더라고요. 보니까. 아, 벌들이 꽁꽁 뭉쳐 있습니다. 꽁꽁 뭉쳐있네, 새끼들. 아까 사양 주다가 발로 엎었어요. 근데 아, 바닥으로 다 흘렀구나. 저기로 해서 쭉 흘러버렸네. 안 들어가네, 이 새끼들. 지금 온도가 몇 도인데 안 들어가고 앉았어. 이십육 도. 이십육 도면 들어가야 되지. 아, 이십육 도인데도 이지랄하고 앉았네. 산란은 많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산란은 많지 않은데 아까 내검을 해봤습니다. 삼 단계상 내검을 해줬는, 내검, 내검을 했었는데 특이한 점은 삼 단에 새로운 여왕벌이 주, 죽었지 않습니까? 삼 단에. 그래갖고 새로운 여왕벌을 넣어줬습니다. 여기서 빼줬어요. 택배 박스에 있던 여왕벌이에요. 여기서 뺐습니다. 그래 넣어줬는데 여왕벌이 들어갈 적에는 엉덩이가 작았는데 들어가고 나니까 엉덩이가 엄청 크더라고요. 커졌더라고, 빼보니까. 근데 지금 오 일인가 육 일인가 됐는데 산란은 한 판밖에 안 했습니다. 소초 한 장. 난 산란을 안 했는 줄 알았어요. 산란을 안 했는 줄 알고 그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한 장에다가는 완벽, 한 장으로 완전히 해놨더라고요. 근데 소초를 빼는 순간 여왕벌이 탈출을 해갖고 이 바닥으로 뛰어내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걔 자기 그 여왕벌이 원래 저쪽에 있던 여왕벌인데 이쪽으로 넣어줬기 때문에 얘가 아직까지 자기 집이라고 인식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가둬놓, 가, 그래서 가둬놨습니다. 가둬놓지 않았으면 탈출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무튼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단의 여왕벌도 산란을 하고 있고, 근데 저조합니다. 아, 삼 단 벌치고 지금 봉판이 세 장, 알판이 세 장. 현재 그렇습니다. 봉판 세 장, 알판 세 장. 알판 중에서는 충판도 있겠죠. 어, 근데 여왕벌이, 음, 죽고 그 공백 기간, 그 새로운 여왕벌 넣어주기까지 공백 기간하고 그 더운 여름, 뭐 두루두루 뭐 여러 가지로 해갖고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벌들 날아다니네. 그리고 이 단에도 뭐 알판 하나, 충판 하나, 봉판 두 장, 그 정도 있습니다. 이 단에. 그러니까 한여름에 더워갖고 애들이 산란을 안 했던 것 같아요. 아니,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 안 하진 않았는데. 근데 또 희한하게 이 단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삼 단 계산이나 단상이나 뭐, 뭐, 그 봉판은 여기도 얘네들 봉판 두세 장씩 있어요. 이쪽에도 단상에도. 의외로 얘들이 썬방한 거죠.
어, 근데 특이한 점은, 어, 이 삼 단 게상은, 아, 꿀이 거의 열 장에 가깝게 있다는 거죠. 꿀, 꿀장이. 어, 어디서 물어왔는지 꿀을 엄청 물어다 놨습니다. 어, 뭐, 빈 소초가 이 단에 하나, 삼 단에 하나, 이, 요거밖에 없어요. 그 공소초는. 나머지는 다 꿀이 차 있고. 그리고 일 단에는 네 장 중에서 두 장은 꿀이 차 있고, 두 장만, 어, 화분이 좀 들어있는 상태입니다. 화분. 화분장. 근데, 아, 지금 쪽, 저 쪽박벌통 장단꿀벌에서 가져온 저거는 꿀이 이렇게 완벽하게 차 있는 꿀이 없어요. 그냥 한 절반 정도 차 있는 꿀장이 한 두 장 정도? 그러니까 삼 단하고 이 단하고의 차이점은 바로 그겁니다. 이 단은, 삼 단은 꿀이 막 열 장에 가깝게 꿀이 있는데 이 단은 한 두 장 정도 있다는 거죠. 이 단에는 소초가 열, 아래 위로 여섯 장씩 열두 장 들어있습니다. 근데, 어, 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공소초가, 어, 아래 세 개, 위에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아이러니죠. 아무것도 뭐 알이 거기다 알을 깔아놓은 것도 아니고 그냥 빈 소초가 그렇게 있어요. 거기다 뭐 꿀을 채운 것도 아니고 화분을 채운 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는 이 여름 동안에 얘네들이 그 뭐 먹이 활동을 거의 못했다는 거죠. 뭐 조금밖에. 그리고 얘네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저기 뭐야 공소초가 얘도 한 두 장, 얘도 한 두 장 정도 됩니다. 한 장 반, 얘는 두 장 정도. 그리고 꿀이 뭐 얘네도 그렇게. 그러니까 이 단이나 뭐 일 단이나 비슷비슷해요. 먹이 활동은. 근데 삼 단 벌통은 어, 화분하고 꿀을 어마어마하게 물어다 놨다는 거예요. 그리고 사양은 삼 단은 거의 안 했어요. 얘네들은 비닐봉지에다 넣어갖고 준 적이 있었거든요. 이 단 벌통도 비닐봉지에다 두 번 줬거든요. 초창, 한, 한 몇 달 전에? 한 달 됐나? 얘네도 이렇게 한 번씩 넣어줬습니다. 얘는 두 번, 얘는 한 번, 쟤도 두 번. 그리고 얘는 비닐봉지에다 넣어준 적이 없어요. 비닐봉지 사, 사양을 안 했어요. 어, 비닐봉지 사양을 왜 했냐면 그 당시에 막 거의 뭐 먹이가 없어갖고 한 번씩 넣어줬습니다. 뭐 좀 한참 됐죠? 그리고 사양은 그냥 여기 밖에다가 여기, 여기 종이컵 하나씩 주는 거죠. 여기다가 뭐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, 아니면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한 번씩 요렇게 줍니다. 그러면 그 얘네들이 다 빨아가는 거죠. 저쪽에 있는 애들이. 그러면은 물론 삼 단 게상 애들이 좀 더 많이 빨아가겠지만, 근데 그 요 정도 양으로 그 뭐 먹이를 채울 정도로 그, 그건 아니죠. 안에 있는 꿀 색깔도 설탕 색깔하고는 틀리게 이제 누리끼리 하고, 음, 결론적으로 인해서 어, 벌은 그냥 막 터져 넘치는 줄, 막 철철 터져 넘치는 삼 단벌로 키워야지 돈도 안 들고, 어, 뭐 사양도 그냥 거의 뭐 해주나 마나 그냥 뭐 자극 사양 정도로 살짝 살짝 해주는 정도, 그 정도만 해주면 된다는 거죠. 저는 어, 지금 이 벌통 여기 하나 둘 셋 넷 하고 저, 저 조그만 벌통들하고 막 거의 여섯 통 일곱 통 정도 되는데, 일반 벌통으로 따져서요. 근데 얘네 올해 설탕 한 푸대 반 썼습니다. 올해 들어와서 거의 안 쓴 거죠, 설탕을. 그리고 화분떡은 작년에 쓰다 남은 거하고 올해 시킨 거 다섯 개 중간에 한번 시킨 거 있고 봄에, 그 다음에 이번에 한 박스 시킨 것 중에서 두 개 쓰고, 그러니까 화분떡도 거의 많이 내, 넣어주지 않았어요. 반펄만큼씩 앞에다 던져줬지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, 이 단상으로 키우는 것보다 삼 단으로, 삼 단으로 키우는 게 훨씬 돈이 덜 든다는 겁니다. 아따, 벌 많이 날아다닌다. 이상입니다. 꺼야 되겠다.